안녕하세요. 고고다육입니다. 어, 오늘 마침 가니까 어, 아마존 농장 사장님께서 키핑동에 계시는 분의 창을, 대품 창을 분갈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지금 어, 란다자리 화분입니다. 대형 화분입니다. 정말 고급스럽게 생겼죠. 배수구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어, 흙도 정말 좋은데 저 동그란 흙이 에스라이트거든요. 그 에스라이트의 특징이 배수도 잘 되고 무름병 예방에 좋고 냄새도 좋고 습도 조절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다육이 특히 창들 심을 때 에스라이트를 섞어서 심으면 어, 무름병 예방에 정말 좋다고 하네요. 어, 지금 어, 보이는 창이 루시퍼 창입니다. 루시퍼 삼십만 원짜리입니다. 아, 근데 이제 저 창이 물들면 정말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다들 기절하신다고 하시네요. <laughs> 옆에 다른 분들이 대화를 이렇게 하시면요, 차, 이제 다육이들 어, 키핑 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시면 정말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제 사장님께서 이 다육이를 분갈이를 하고 계시니까 이제 옆에 다른 분들이 이제 구경하시고 하시는데, 특히 이 루시퍼의 특징이 물들면, 한번 물들면 그 색깔에 전, 전부 다 색깔의 아름다움에 <laughs> 전부 기절하신다고 하십니다. 정말 재밌죠? 어, 어, 색깔이 정말 예쁠 때 한번 또 영상을 한번 찍어, 찍어 보겠습니다. 얼만큼 예쁠지 <laughs> 저도 기대가 됩니다. 화분하고 정말 매, 어, 잘 어울리죠. 어, 분갈이 할 때는, 다육이를 분갈이를 할 때는 처음에 저도 몰랐는데, 이제 처음에 저도 몰랐을 때는 이제 꾹꾹 흙을 꾹꾹 눌러줬는데, 화분 통째로 저렇게 툭툭 흙을 터, 이제 흔들어 주면 어, 배수도 잘 되고, 어, 다육이 무름병 예방에도 정말 좋습니다. 저도 처음에 모르고 분갈이 할 때 꾹꾹 눌러서 이제 흙을 꾹꾹 눌러서 분갈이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 농장 사장님들마다 저렇게 화분 통째로 이렇게 툭툭 이렇게 쳐주더라고요. 화분을. 흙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도록요. 음, 자구도 나고 있네요. 그죠? 양쪽에 자구를 달고 있는 루시퍼입니다. 마사토까지 위에 올렸습니다.
완성된 것 같아요. 그죠? 완성됐습니다. 사장님은 아쉬워가지고 마사토를 조금이라도 더 얹고 싶은데 <laughs> 옆에 계시는 분은 그만하라고 <laughs> 그만하라고. 완성되는 모습을 제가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짜잔, 정말 멋있죠? 아, 루시퍼, 어, 란다자리 화분도 정말 멋있고, 어, 루시퍼도 정말 멋있습니다. 예쁘게 물드는 모습도 제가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오겠습니다. 어, 오늘도 고고다육을 방문해 주신 이웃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또 뵐게요.